맥 하나 챙겨야죠. 맥도 챙기고 하나면 되겠지? 포탄도 30개 챙겨. 30개로 잡을 수 있을라나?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 포탄으로 될라나 모르겠다. 30개만 되라. 30개. 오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쉐도우메인은 안 데려가도 되잖아. 어차피 사냥할 거 아니니까 쉐도우메인은 두고 가자. 맥만 딱 맥이랑 공물 요렇게만 가서 우리 아이스 타이탄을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되나 모르겠다. 저쪽 DLC에 남은 것 같은데. 아, 사라졌나? 지난번에 조련한 아이스 타이탄이 아직 남아가지고 증발했는지 사라졌는지 어딘가 숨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증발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하필 밤 시간인데? 낮 시간에 하면 안 될까? <laughs> 하필 밤 시간이네. 이런, 밤에 잡는 거 별로 좋지 않은 선택인데. 자, 가봅시다. 타이탄 하러. 아이스타이탄 잡으러 갑시다. 싱글이라도 상관없어. <laughs> 상관없어요. 어우, 조심조심. 아우, 들어가라. 여기까지 가야지, 여기까지 가야지. 첫 번째까지 왔고. 자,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. 뛰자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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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여기 밑에는 안전하니까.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유물을 가져가야 돼. 자, 그러면 유물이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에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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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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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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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. 어우, 야, 여기 있냐. 어우, 깜짝 놀랐네. 하필 저기에 있네. 나왔다. 나이스. 아우, 나이스 타이밍. 어우, 큰일 날 뻔했어.
진짜 망원경 안 키면은 폴로비아 엄청 무섭죠. 망원경 있을 때는 좀 덜해. 대충 아니까 피해가 안 난 말이야. 근데 일부러 요즘에는 프레임 안 높이려고 하다 보니까 많이 끄게 돼요. 자, 그러면은 바로 가볼까요? 어차피 한 방에 성공하면은 금방 끝날 단계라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스타이탄. 아이스 타이탄도 지금 보니까 한 2달? 3달 만에 조련하나? 되게 오랜만이네. 아, 그랬나요? 한 대도 안 맞았어요? 회피 능력이 뛰어난 거지. 자, 이제 가봅시다. 우리 새로운 또 거대한 아타니를 데리러. 저는 프리미어 사용합니다. 오, 일로 오니? 바로? 첫 번째가 뒤에였나? 오, 야야야야야. 오, 그렇지. 처음에가, 아, 뒷발이었죠? 오른쪽 뒷다리. 뒷발목. 자, 어떻게 할래? 어떻게 할래? 딴 데 어그로 끌렸어? 어허. 그렇지. 옳지, 옳지. 어이구, 메모도 날라갔다. 나한테 오는 거야. 아니야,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살짝 빠지고. 한 발. 아이고, 늦었다. 아이고, 늦었다. 아이고, 늦었네. 점프 썼을 때 바로 쏴야겠다. 어허이. 얘야, 점프 안 뛸래? 점프 한번 뛰어줘. 살짝, 살짝 보면 점프 한 번만 뛰어줘. 너무 왼쪽으로 가면 갔나? 오른쪽으로 살짝 돌까?
거리가 너무 가깝나? 점프를 안 뛰네. 에헤이, 에헤이, 다이오드, 에헤이, 다이오드. 왔다. 쏴라. 한 발 더, 한 발 더, 한 발 더. 그렇지. 두 발에 하나. 오케이. 바로 올게. 오, 깜짝이야. 오, 오케이. 한 발 들어갔어. 나이스. 한 발 들어갔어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뛰어줘. 한 번 더 뛰어줘. 한 번 더 뛰어줘. 나도 fatal 뜬 줄 알았잖아. 깜짝 놀래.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점프 한 번 더 해줘. 아니야, 아니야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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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아니야. 굴러가면 안 돼. 점프, 점프, 점프. 점프해줘. 그렇지. 나이스. 아이고. 아유, 뭘 왜 이렇게, 이번엔 빨랐다. 오, 오. <laughs> 저게 닿는구나. 안 닿을 줄 알았더니만. 에헤이, 다이오드 진짜 이거요. 어이구, 어이구. 피해주고. 다이오드 나왔네? 잠깐만, 잠깐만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누구한테 어그로 끌렸니? 잠깐만, 얘 어디 가냐? 아! 아! 아, 이 말렙나무 진짜. 나무가 또 그걸 해먹네. 약간 회전하게 고려해서. 아이고. 머리가 크다, 얘는 진짜. 머리가 커. 어어어, 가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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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열. 잠깐만, 잠깐만. 지금 상태 안 좋은데, 잠깐만. 춥다, 춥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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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, 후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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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퇴. 뛸 거야. 점프 뛸 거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거 말고 점프, 점프, 점프. 잘하는 거잖아, 잘하는 거잖아. 호이자 있잖아, 호이자.
점프 좀 뛰어봐. 됐다. 오케이. 제대로 맞으면 두 방이구나, 무조건. 매번 제대로 안 맞아서 그래. 잘못했다! 오, 와, 넘어갔다. 오, 와, 이걸 넘어갔네. 와. 와, 이걸 넘어갔네. 살았다, 살았다. 와, 위험했다, 위험했다. 와, 진짜 위험했다. 오. 그걸 딱 넘어가주네. 아. 아야, 굴러가면 안 되는데. 아, 아타니도 나랑 같이 가려고 지금. 완급 조절 하잖아, 완급 조절. <laughs> 완급 조절하고 있어. 이제 끝낼까? 이제 끝내볼까? 가슴에 두 방. 이걸 잡나? 전에 최대 거리에 쏘니까 또 맞던데. 오, 뭐야, 오! 아, 큰일났다. 아, 큰일났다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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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. 와, 경사에서 다행이다. 경사에서 살았다. 아, 포탄 아직 여유 있어. 괜찮아, 포탄 아직 여유 있어. 가슴에 두 방만 맞추면 되는데, 가슴에 두 방만. 방향을 한번 틀자. 경사 자리에 쏴야겠다. 어? 아! 아, 저놈의 뿔 저거 진짜. 아이고! 오, 피했어. 와, 그걸 피했네. 이거 마지막에 잘 안 되는데? <laughs> 설마 이걸 여기서 총알을 다 쓰나? 그러면 안 되는데. 이렇게 중앙으로 돌아온다. 돌아와, 돌아와, 돌아와. 너의 보금자리로 돌아와. 얘 꼈다. 낀 거야. 아, 거기서 돌려버리네. 와, 거기서 돌려버리네. 총알 다, 잠깐만요. 어허. 아니, 평소에는 걸어오던 아가 오늘 다 점프를 뛰어서 오네.
얘야, 너 오늘따라 왜 그러니? 아까는 이전에 이러지 않았잖아. 오늘따라 지금 막판에 이거 너무 힘들게 하는데. 이게 원래 맞을 부위인데 안 맞네. 좀 더 가깝게. 오케이, 한 발. 한 발. 한 발 더, 한 발 더, 한 발 더. 어우, 야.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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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이러면 안 돼. 깜짝 놀랐네. 돌아가, 돌아가. 너 돌아갈 때 안 되니? 돌아갈 때가 된 것 같은데. 이게 맞을라나? 야, 그분 진짜, 한 들어갔는데. 아, 마지막 세 발이구나. 총알이 지금, 세 발밖에 안 남았다. 세 발 안에 끝내야 돼. 세 발 안에 끝내야 돼. 가까이 와, 가까이 와, 가까이 와. 오케이. 뭐야, 한 발 들어갔는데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깜짝 놀랐네. 깜짝 놀랐네. 세 발 들어갔는데. 한 발 더. 와. 한 발 남았다, 한 발 남았다. 나에게 아직 한 발 남았다. 제로거리 사격 한번 해보고, 제로거리 사격. 마지막이야, 마지막. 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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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 오케이. 아우. 살았다. 아, 힘들었다. 역시 제로거리 사격이지. 자, 아이스타이탄. 아, 역시. 마지막 발에서 기절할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약간의 모험을 했죠. 자, 이제, 아타니가 끝났으니까. 너 왜 이러니? 잠깐만. 너 왜 이러니, 갑자기. 얘야? 아이스타이탄 끝났으니까 이제 포레스트라고 합시다.